이번 시간에는 운영체제 운영 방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영체제 운영 방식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시험 문제도 자주 나와요. 자주 나오니까 어떤 특정 설명이 있을 때 그게 무슨 운영 방식을 말하는지 구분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일괄 처리랑 실시간 처리랑 같이 볼게요. 자, 일괄 처리다. 그러면 일괄 처리는 데이터를 일정 양이 됐든 일정 기간이 됐든 모았다가 한꺼번에 처리하는 방식을 보고 우리는 일괄 처리라고 합니다. 실시간 처리다. 그러면 실시간 처리는 처리할 데이터가 생겨날 때마다 바로바로 처리하는 방식, 즉시 처리하는 방식을 보고 우리는 실시간 처리라고 해요. 자, 일괄 처리하고 실시간 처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되게 많이 사용이 돼요. 자, 일괄 처리 방식 같은 경우는 이제 급여 계산하는 거. 내가 한 달 동안 일한 거에 대해서 이제 돈을 주죠. 그래서 한 달 동안 모았다가 한꺼번에 처리해 주죠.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일당 받으러 나갔어요. 그러면 하루 종일 일한 거를 모았다가 저녁 때 한꺼번에 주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급여 계산하는 게 일괄 처리고요. 그 다음에 공공요금 계산하는 거. 여러분들이 지금 쓰고 계신 핸드폰이 됐던 인터넷이 됐던 그런 거 이제 돈을 내잖아요. 한 달 뒤에. 그럼 한 달 동안 내가 사용한 만큼 내는 거잖아요. 그렇게 한 달 동안 이제 사용한 거를 모았다가 한꺼번에 이제 요금을 청구합니다. 그런 걸 보고 이제 일괄 처리라고 그렇게 불러요. 실시간 처리다. 그러면 실시간 처리는 항공기가 됐던 열차가 됐던 이런 거 좌석 예약 같은 거요. 내가 좌석 예약하러 갔더니 아, 지금 처리 못해요. 나중에 오세요 라고 하지 않잖아요. 그죠? 은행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가면 바로바로 일 처리해주죠. 그리고 일괄 처리, 실시간 처리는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사용돼요. 만약에 식당 같은 데서 생각해 보세요. 식당에서 일괄 처리할 게 있고 실시간 처리할 게 있고 두 가지로 나눠져요. 손님이 갔는데 3시간 뒤에 오세요. 3시간에 한꺼번에 주문 받을게요. 그러지 않잖아요. 그죠? 가면 바로바로 주문 받아요. 그게 실시간 처리. 어떤 음식을 시켰을 때 그 음식을 바로바로 요리해서 바로바로 내보내주죠. 그게 이제 실시간 처리에 이제 해당하는 거고, 손님들이 먹고 간 거 있죠? 그거 바로바로 치우죠. 치우는 것도 실시간 처리요. 근데 치우고 나서 이제 설거지 하는 거예요. 설거지를 할 때 손님이 물 한 잔 마시고 컵을 내려놨다고 해서 그 컵을 설거지하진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설거지하는 거 모아놨다가 이제 한꺼번에 처리합니다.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가 생겼다. 그것도 생길 때마다 바로바로 밖으로 갖다 버리는 게 아니라 모았다가 갖다 버리잖아요. 그게 일괄 처리요. 그래서 일괄 처리할 게 있고 실시간 처리할 게 있고 그렇게 일상생활에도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중 프로그래밍이요. 다중 프로그래밍 그러면 다중 그러면 이제 여러 개라는 뜻이에요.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자, 여러 개를 사용하긴 하는데 뭘 여러 개 사용한다? 프로그래밍을 여러 개 사용하더라. 프로그램을 여러 개 처리하는 걸 보고 다중 프로그래밍, 멀티 프로그래밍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한 대의 PC로, 한 대의 CPU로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동시에 처리되는 방식을 보고 우리는 다중 프로그래밍이라고 해요. 만약에 내가 지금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어요. 자, CPU에서 전부 다 모든 일들을 다 처리해 주죠. CPU가 한 대 있는데 내가 프로그램 만약에 3개 사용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컴퓨터 키자마자 노래 틀어놨어요. 노래 틀어놓고 그리고 내가 지금 메신저도 켜놨습니다. 메신저도 켜놓고 그리고 내가 지금 인터넷을 켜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프로그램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죠. 실행시킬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켜놨어요. 이 세 개를 CPU는 다 처리해줘야죠. 그게 다중 프로그래밍. 다중 프로그래밍은 이렇게 CPU 하나에서 여러 개 프로그램이 동시에 처리되는 방식을 보고 얘기하는 거고요. 이 CPU는 사람으로 따질 때 사람의 뇌랑 똑같다 그랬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공부를 할 거예요. 국어, 영어, 수학 세 과목을 내가 공부할 건데 그 세 과목의 책을 다 펴놓고 동시에 공부할 수 있어요? 없어? 없어요. 우리가 공부할 때는 어떻게 해요? 시간을 정해놓고 하죠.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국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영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수학해서 시간을 정해놓고 합니다. 컴퓨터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시간을 분할해서 처리해주는 시스템을 보고 시분할 시스템이라고 해요. 얘는 뭐냐? 지금처럼 이렇게 다중 프로그래밍 방식을 사용할 때 이 세 가지 프로그램을 동시에 CPU가 처리를 못해요. 이 CPU는 사람의 뇌랑 똑같다 그랬잖아요. 그죠? 사람도 못하듯이 컴퓨터도 못합니다. 그때 이제 처리되는 방식이 시분할 시스템인데 얘는 어떻게 하는 거냐? 노래 듣는 프로그램한테 1초, 그 다음에 메신저한테 1초, 인터넷한테 1초 하고 시간을 나눠줘요. 시간을 나눠주고 이 1초 동안 노래 듣는 프로그램이 이제 CPU에 들어가서 뭔가 처리하고 나면 그 다음에 메신저가 들어가고 메신저가 또 처리하고 나오면 인터넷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다시 노래가 들어가고 메신저 들어가고 인터넷 들어가고 그렇게 번갈아 가면서 계속 처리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노래를 들을 때 노래가 끊겨요? 메신저가 끊겨요? 인터넷이 끊겨요? 안 끊기죠. 왜? 지금 저는 여기서 1초라는 시간을 나눠줬지만 컴퓨터는 처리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이 1초보다 훨씬 더 작은 시간을 나눠줘요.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끊기지 않고 그냥 동시에 처리되는 것처럼 느끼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시간 나눠주는 이런 방식을 보고 시분할 시스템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한 대의 시스템을 여러 개의 사용자가 동시에 사용하는 방식, 한 대의 시스템을 여러 프로그램이 동시에 사용되는 방식, 그걸 보고 시분할 시스템이라고 하고요. 얘는 일정 시간 단위로 CPU 사용권을 받아요. 그래서 신속하게 전환합니다. 빨리빨리 전환해서 빨리빨리 처리를 해줘요. 그래서 각각의 프로그램들은, 각각의 사용자들은 자신만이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처럼 그렇게 느끼는 거, 그걸 보고 시분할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실제로는 어떻게 처리한다? 동시에 처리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다 따로따로 처리되더라. 근데 그 처리 속도가 워낙 빨라서 동시에 처리되는 것처럼 우리가 그냥 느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중처리요. 다중처리. 처리는 누가 해줘요? 처리는 컴퓨터에서 CPU가 해주죠. CPU. 근데 앞에 보니까 다중이라는 말이 붙었어요. 다중이다 그러면 여러 개라 그랬죠. 자, 여기서는 이제 여러 개의 CPU를 사용하는 거예요. 처리 속도를 향상시킬 목적으로 하나의 컴퓨터에다가 여러 개의 CPU를 설치해서 프로그램을 처리하는 방식을 보고 다중처리라고 합니다. 다중 프로그래밍이랑 비슷하죠. 다중 프로그래밍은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동시에 처리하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한 대의 컴퓨터에다가 여러 개의 CPU를 설치해서 처리 속도를 향상시킬 목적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여러 개의 CPU를 사용하더라. 그 다음에 이제 분산 시스템이요. 분산 시스템이다 그러면은 지역적으로 분산된 여러 대의 컴퓨터를 연결해서 작업을 분담해서 처리하는 방식을 보고 얘기해요. 학교 다닐 때 많이 하셨을 거예요. 조별 과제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나눠서 처리하잖아요. 그죠? 그게 분산 시스템이에요. 그 다음에 embedded 시스템이요. Embedded 시스템이다 그러면 얘는 우리가 지금 TV가 됐든 밥솥이 됐든 냉장고가 됐든 이런 가전제품에서 많이 사용이 돼요. 이런 거에도 전부 다 프로그램들이 들어있죠. 이런 거에도 마이크로 프로세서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특정 기능을 수행하는 응용 프로그램을 아예 탑재를 시켜요. 탑재를 시켜서 컴퓨터 기능을 수행하는 거. 그게 embedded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얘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전부 다 하나로 조합된 그런 전자제어 시스템을 보고 embedded라고 그렇게 불러요. 근데 여기에는 뭐가 없다? 2차 저장 장치가 없다. TV가 됐든 밥솥이 됐든 냉장고가 됐든 이런 거에는 2차 저장 장치가 없어요. 다른 거를 내가 뭔가 추가로 저장을 시키겠다, 못합니다. 그냥 제조 업체에서 만들어 준 거, 그거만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듀얼 시스템이요. 듀얼 시스템이다 그러면 얘는 두 대의 컴퓨터를 가지고 뭔가 일을 처리를 해요. 두 대 컴퓨터 가지고 같은 업무를 동시에 처리를 해요. 동시에 처리하다가 만약에 한쪽 컴퓨터가 고장이 났다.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컴퓨터가 있죠. 다른 컴퓨터가 계속해서 업무 처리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업무가 중단되는 거, 업무 처리가 중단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듀얼 시스템이요. 듀얼 시스템은 두 대의 컴퓨터가 같은 업무를 동시에 처리한다. 동시에 처리한다. 잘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duplex 시스템이요. Duplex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두 대의 컴퓨터를 설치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두 대의 컴퓨터를 이제 동시에 쓰는 게 아니라 한쪽 컴퓨터가 가동 중일 때는 다른 컴퓨터는 뭐라고 있냐? 대기하고 있습니다. 대기하고 있다가 가동 중인 이 컴퓨터가 고장이 났을 때 다른 컴퓨터 있죠? 대기 중인 한쪽 컴퓨터가 가동이 돼서 시스템을 안전하게 작동되도록 그렇게 운영하는 시스템을 보고 얘기해요.
아까 좀 전에 봤던 dual 시스템이랑 똑같죠? dual 시스템도 컴퓨터 두 대 사용하고 duplex 시스템도 컴퓨터 두 대를 써요. 근데 dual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그 두 대의 컴퓨터가 한 가지 업무를 동시에 처리한다 그랬어요. 같은 업무를 같이 처리하는데 duplex 시스템은 컴퓨터 두 대를 설치하긴 하는데 실제 가동되는 컴퓨터는 이제 한 대밖에 없죠. 한 대가 가동되다가 고장이 나면 이제 다른 컴퓨터가 이제 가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dual 시스템이랑 duplex 시스템이랑 조금 달라요. 차이가 있으니까 헷갈리지 않게 잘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운영체제 운영 방식에 대해 살펴봤는데 어떤 특정 설명을 써놓고 이게 누구 거냐라고 물어봐요. 물어보니까 특징들, 이름 잘 기억하세요.